Damien Hirst의 벚꽃 연작은 그의 작품 중에서도 특히 화려하고 독창적인 시리즈로 자연의 아름다움과 그 이면에 깃든 인생의 덧없음을 표현하는 작품들입니다. 이 연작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제작된 것으로 허스트가 캔버스에 자유로운 붓질과 두껍게 올린 질감을 사용하여 벚꽃의 화려한 생명력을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벚꽃 연작은 허스트가 이전에 다루었던 주제와 다르게 밝고 강렬한 색채를 통해 생명의 기쁨과 에너지를 강조합니다. 핑크, 화이트, 레드 같은 다양한 색조의 꽃잎이 캔버스를 가득 채우고 그 사이사이로 나무가지들이 검정색으로 묘사되어 있으며 이 대비가 극명한 시각적 즐거움을 줍니다. 작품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 중 하나는 캔버스 위에 두꺼운 물감을 쌓아 올린 듯한 질감입니다. 허스트는 이 질감 표현을 통해 벚꽃의 입체감과 다채로운 형상을 생동감 있게 구현합니다. 꽃잎 하나하나가 마치 캔버스 위에서 살아 숨 쉬는 듯하며 관객에게 벚꽃 숲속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벚꽃이라는 매우 구체적인 자연적 대상을 그리면서도 허스트는 이러한 작업을 통해 추상화의 경지에 도달합니다. 가까이에서 보면 개별적인 붓질과 물감 덩어리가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 벚꽃 나무 전체가 하나의 풍경처럼 다가옵니다. 이중적인 시각적 경험은 허스트의 예술적 실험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벚꽃은 동서양 모두에서 덧없음과 일시적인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꽃입니다. 벚꽃은 삶의 순간적 아름다움과 죽음을 상징하는 주요한 모티프입니다. 허스트는 이 벚꽃을 통해 인간 존재의 일시성과 자연의 순환이라는 주제를 탐구합니다. 벚꽃은 단순히 아름다운 자연의 장면을 넘어 생명과 죽음, 탄생과 소멸이라는 그의 오랜 주제의식을 반영합니다. 허스트는 자연을 그리는 동시에 그것을 인간의 감정과 병렬시킵니다. 벚꽃의 화려함은 찰나적인 기쁨과 환희를, 또 그 꽃잎이 떨어질 때는 슬픔과 상실을 상징하는 이중적 의미를 가집니다. 이를 통해 허스트는 감정과 자연을 결합시켜 더 깊은 서사를 전달합니다. 벚꽃에서 허스트는 표현주의적 기법을 사용하여 물감의 흐름과 붓질을 자유롭게 구사합니다. 이는 벚꽃이 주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인간이 느끼는 감정의 폭발을 직접적으로 캔버스에 옮긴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벚꽃이라는 구체적 대상 안에 추상적이고 감정적인 표현을 담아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일본의 소설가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소설 고도에는 벚꽃에 대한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봄의 산벚꽃이 아침 햇살 속에서 하얗게 피어나고 있었다. 그 아름다움은 차가운 공기 속에서 더욱 빛났다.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듯한 그 벚꽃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것처럼 보였다. 여기까지입니다. Damien Hirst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예술은 삶에 대한 것이고 다른 어떤 것과도 관련이 없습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